구두가 먹는구나. 노랑이가 안 먹고.
하리랑 <laughs> 버찌가 열심히 봐. 하리 정자세로 앉아서 열심히, 버찌도 자리를 고쳐앉고 열심히. 그 와중에 관심 없는 빼로. 빼로는 무릉도원이세요. 응? 빼로는 무릉도원이세요. 드류에게 오늘 이십이 분에 하리랑 버찌는 이유식이고, 여기는 다른 세상. 쫀쫀이 왜 이렇게 열심히 오빠 그루밍을 해주는겨. 오빠 무릉도원인데 지금. 쫀쫀이도 뚠뚠이도 해줄까? 냄새나? 빼로 형 냄새, 빼로 오빠 냄새나. 응? 튼튼이도 무릉도원 보내줘야 되는데. 응? 튼튼이도 무릉도원.
빼로. 튼튼이. 튼튼아. 튼튼아. 튼튼이 얼굴. 튼튼이 코. 코. 그렇지, 코. <laughs> 코 대주는 것 봐. 테리야, 또 혼자 토해놨네. 응? 다른 때는 토할 때 울거든. 근데 이렇게 안 울고 혼자 이렇게 토해놓고 거의 매일 하, 매일 토하네. 응?
혼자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토해놨어. 예전에는 토하기 전에 많이 심하게 울, 울고 토하는데 울지 않으니까 울지 않으니까 몰랐지. 뭐 또 그러고 그러고 이제 먹으러 올라가 또 이렇게. 이상하단 말이지. 그지? 테리야. 예전에는 토하면 안 먹었는데 너 토, 먹으러 올라가는 것도. 응? 좋아. 토하고도 저게도 먹어. 열두 시 반쯤 이렇게 토했는데, 응? 열두 시 반쯤 토해놓고 그래도 조금 먹네. 지금이 한 시 오십 분, 한 시간 만에 좀 먹네. 좀 매일 토하네. 요즘 매일 계속 토하네. 테리야, 이게 매일 토할 거야? 응. 왜 토하고도 이렇게 먹네. 아까 낮에도 토하고 먹고, 토하고 먹고, 많이는 안 먹어도 조금씩 먹네. 응? 강당이 너 때문에 깼잖아. 왜 이렇게 울고 다니는 거야? 응? 강당이 때문에 깼는데 테리가 먹으려고 나와가지고. 아가들아, 이제 들어가서 자자. 응? 좀 자자. 도대체 그냥 왜 이렇게. 하... 강단이는 테리가 좋은가 봐. 강단이는 테리가 좋은가 봐. 테리 이렇게 있는데 강단이가 거기서 딱 앉아줘.